한 열 명 중에 한 사람 정도만 똑똑한 리더를 잡으면은 그 회사는 성장할 수 있는 회사예요. 답답할 정도까지는 안 되는데 그래도 많이 부족하죠. 내가 부족하지, 내가. 얘들은 베트남 말 잘하잖아. 너무 그렇게 아주 불쌍하게 생활하지는 않습니다. 그래도.
아, 여기는 어디?
여기는 저희 회사 제품을 만들어서 전시를 해놓은 뭐 조그만 쇼룸이라고, 여기에 전시되어 있는 제품은 다 저희 회사에서 생산해 낼 수 있는 제품들입니다. 이제 가정용 냉장고만 빼놓고는 다, 다 같은 겁니다.
이건 빵집에서 본 것 같아요.
네, 이건 제과 베이커리 쇼케이스라고 해서 제과용, 제과점에만 들어가는. 베트남은 뭐 제과점만 들어가는 게 아니고 뭐 카페 이런 데도 뭐 다 이런 것을 많이 사용하는 편이죠. 이 얘기를 하면 알겠지만 이렇게 중간중간 다 연결이 된 겁니다. 벽이 없이 여기 하나 이천오백짜리 하나, 이천오백짜리 하나 이렇게 이제 다 제품, 제품끼리 그냥 연결을 시켜 놓아서 하나처럼 보이는 거죠. 여기 원래 판넬이 있어야 되는데, 예, 판넬이 없고 그냥 바로 연결을 시킨, 이렇게 같이 붙여버린 거죠. 여기도 붙였고 여기도 붙였고 이렇게. 이게 뭐 누가 설명을 해주지 않으면 뭐 붙였다라고 얘기하기는 살짝 애매한 부분이죠. 네.
저거는 제가 편의점에서 본 것 같아요.
네, 네, 이건 이제 편의점에서 어, 안에 내부에 음료수를 하나 빼내면 안에서 하나씩 흘러내리게 하는 그런 로라 장치까지 부착된 거예요. 세븐도어 제품이 하나가 들어갔는데 그 하나가 들어가면서 이런 냉장고가 여덟 개가 빠졌으니까요. 그 사장님에서 볼 때는 어, 공간 활용도 그렇고 <clears throat> 또 냉장고를 가동시킬 때 되는 전기로도 그렇고, 사실 이런 냉장고는 냉장고 안에 보관 기능보다는 전시 기능을 더 많이 활용할 수 있는 그런 냉장고인데, 저 walk-in cooler라고 하는 저 냉장고는 어, 바깥쪽으로 전시도 되고 안쪽으로 그냥 냉장 온도에서 제품을 보관할 수도 있고, 그래서 여러 가지 측면이 좋은 거죠.
사십 피트 하나에
예, 지금 사십 피트 딱 들어가더라고요. 근데 수치상으로는 약간
이렇게 이 빡빡한 거에 지금 이게 지금 여기는 지금 됐어. 일단 뭐 대충 십이는 나왔으니까 됐어.
저 길이 폭은 제가 여유를 좀 둔 거거든요.
사십, 사십 피트 하나만
한 팔 큐브로 계산했을 때.
사십 하나만 건지면 되겠다. 오케이. 칠십팔 년도 설립됐으니까 사십 년이 좀 넘었죠. 사십사 년?
일양 오피오는 사십사 년 동안 계속 이 냉장고 오로지
네, 오로지, 오로지 냉장고하고 판넬.
일양이 한국에서는 탄탄한 중소기업입니다.
그렇죠. 네, 탄탄한 편이죠. 뭐, 저 이렇게 작은 중소기업에서 그 무슨 뭐 전시회, 뭐 외국 전시회도 나가고 국내 전시회는 뭐 거의 뭐 경량 하우징 페어나 그다음에 건축과 잘 관련 그런 아니면 뭐 이런 그, 어, 냉장 냉동 관련된 전시회는 거의 다 나가는 편이에요. 작은 데서 그렇게 나가기가 쉽지 않죠. 지금 십팔 년, 십구 년 정도 보면은 한 사 년, 오 년 정도 됐다고 봐야죠. 공장을 십구 년도에 완공을 했으니까, 십구 년도에 완공했으니까, 어, 뭐 십팔 년도부터 진출을 했다고 보긴 보는데 생산은 십구 년도부터 했어요. 안녕하십니까. 네. 아유, 네, 왔어요. <laughs> 네네, 제로씨.
네, 들어가시죠.
<laughs> 네네.
저희 신 대표님이시고요.
네네네. 네. 이연복이라고 합니다.
저희
네, 반갑습니다.
네네, 반갑습니다.
저희 공장에 그냥 고향
아유, 제품 상당히 상당히 다양하세요. <laughs> 여기도 여기도 보니까 어마어마하게 많던데 제품이. 저희가 관심 있는 건 이쪽입니다.
네, 판넬 쪽.
<laughs> 냉장고는 잘 모르고. 음, 근데 지금 샘플을 받아봤는데 어, 저 베트남, 아니, 저 베트남에서 나온 거라고는 생각을 안 했어요.
네네. 대표님.
품질, 품질 자체는 일단 표면적으로 샘플이라 그런지 모르지만 저는 좀 마음에 들었습니다.
아, 네.
그래서 제 공장을 한번 견학을 하면 어떻겠냐 그래서 아, 그럼 한번 보자. 그래서 오늘 왔거든요. 잘 보고 가겠습니다. 일양 얘기를 한번 들었어요.
네네.
다른 판넬 업체한테.
네.
근데 뭐라고 얘기를 하냐면은 <clears throat> 다 좋다. 생산량이 안 된다. <laughs> 생산량이 얼마인데?
네.
그랬더니 하루에 백 회배라고 얘기를 하는 거야. 그래서 그, 그 공사를 어떻게 하냐. 하루에 백 회배면 예를 들어서 공, 공사 하고 나서 뭐 한 삼 개월, 사 개월 전에 물량, 뭐 심하면 반년 전에 물량 주문에 맞출 수 있다는 얘기인데 그게 말이 되는 얘기냐 그랬더니 아, 백 회밖에 안 된다고 그러는 거예요.
그 이제 이천십팔 년도에 어 이제 공장을 이제 시작을 해서 이천십구 년도에 장비들이 들어왔어요. 일 차, 일 차 장비가.
그 일 차 장비가, 어, 다단 프레스가 한 대만 그때는 들어왔었어요. 일 단 프레스가.
음, 근데 그때 얘기를 하는 건가? 그럼 그 친구가?
예, 근데 그 당시는, 어, 이제 삼 점 오 미터 이상은 조금 이제 뭐 여러 가지 그 퀄리티상 문제가 돼서, 어, 생산 capa도 그렇게 안 나오고, 그래서 지금 작년 이천이십일 년도에, 어, 다단 프레스가 들어왔습니다. 오 단짜리 다단 프레스가, 어, 십이 미터까지 발포를 할 수 있는 기준, 저희들이 이제 일 미터 폭이 일 미터 판이 규격판이거든요. 일 미터 판으로 뭐 사 미터, 오 미터짜리를 쭉 뽑아낸다 이러면 지금 뭐 그냥, 그냥 단순 계산식으로 해도 한 칠백 회 정도는 나옵니다.
어떻게 될지는 몰라요. 공사는 뭐 사 꽂아야 우리 공사인데 계획된 거는 냉동창고가 열여섯 개입니다.
네, 맞습니다.
베트남 항만마다 들어갑니다.
아, <laughs>
음. 항만청하고 엠오유를 맺어가지고 항만 유휴부지에 짓는 거예요.
네.
근데 저희 공사뿐만이 아니라 <clears throat> 여기서 지금 냉동창고 수요가 워낙 모자라다고 그럽니다. 저희가 조사한 바에 의하면은 전체 베트남에 필요한 냉장, 냉동창고 수요의 삼 퍼센트밖에 없대요. 지금
어이구,
삼 퍼센트랍니다.
판매를 생산하는
아니, 그러니까 공장이 지금 있는 게, 가동되는 게 그 백 개가 필요하면 세 개밖에 없다는 얘기죠.
냉동 창고가 말씀하시는군요.
예, 예. 그러니까 지금은 이제 한 육 퍼센트 됐다고 그러더라고요. 지금은 그 계속 지어서 한 육 퍼센트 됐는데 앞으로 수요가 무궁무진하다고 그러더라고요. 왜냐하면 일, 일 년에 냉동, 냉장이 안 돼서 버리는 음, 음식물만 삼십억 분이 넘는데,
그러시려면 그 일양이 본사에서 판단을 할 수 있도록 데이, 데이터 하신 거 있으면 좀 지원해 주세요.
그러니까 지금 베트남은, 베트남은 자, 내일 엘오에이 온다 한 게 내일 아침에 가서 뒤집어지는 나라예요, 여기가.
데이터를 <laughs> 데이터를 지원해 주신다면 되지. 맞아요.
맞습니다. 네, 정말 잘 아실 거예요. 네. 이택에서 자, 다 끝났으면 내일 엘오에이 발급합니다 하고 아침에 가니까 전 낙하산이 내려왔는데요. 이, 이런, 이런 나라예요, 여기가. 그래서 저도 물론 후배, 후배랑 같이 하니까 그런 일은 없어요. 그런 일은 없지만 그래도 형식상 내가 계, 계약을 해야지 내 공사다 그런 생각을 하는 거지. 저희가 이게 무슨 <clears throat> 일양 오피오께 뭐 엄청 좋고 막 최고고 뭐 그런 의미가 아니고 베트남에서 구할 수 있는 자재 중에서는 최상급이다. 아, 거기에 가격 경쟁력이 있다. 그럼 제가 써야죠.
씨제이 창고에 가서 짓는 데 가서 참관을 해서 보니까 거의 뭐 한 십 퍼센트, 이십 퍼센트는 자르더라고요, 판넬을 현장에서. 대형 공사는 자를 수밖에 없는 구조죠. 근데 저희들은 아무리 대형 공사라도, 어, 물론 뭐 글쎄 공사 마무리 단계에 가서 보면 한두 개는 자를 수 있는 상황이 생길 수도 있겠지만, 일단은 저희는 톱을 안 대게끔 돼 있는 거예요.
샵을, 샵을 얼마만큼 정밀하게 제작하느냐 문제지. <laughs>
한번 그 김 대표님 한번 오신다 해서 한번 와서 보시라고, 이게 우리 회사에서 만들어 놓은 판넬로 집을 진 거다.
사진 좀, 좀 찍고. <laughs>
지금 이 쇼케이스 그 가지, 저희들이 생산할 수 있는 가지수만 한 삼백 가지 정도 됩니다. 근데 아까 좀 전에 제 대표님께 설명드렸다시피 이게 거의 비슷비슷하고 그냥 뭐 치수 백 밀리미터 작고 뭐, 예, 높이 뭐 한 삼백 크고 이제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.
예. 예. 사양을 여기서 다 맞, 맞춰서 제작을 하시나 보네요.
네네네.
아,
저희 이제 장비의, 장비의 특성상 그런 것이 비규격도 생산할 수 있고 또 이제 규격품은 더 빨리 생산할 수 있고 이제 그렇게 됐습니다.
아,
이제 이, 저희들 쇼케이스 특성상 이게 쇼케이스가 한 방에 나옵니다. 한 방에.
아, 예.
이게, 이게, 이게 통짜로 이렇게 판넬이 통짜로 돼 나왔습니다.
아,
근데 이 기존의 시장에 나와 있는 판넬, 이 쇼케이스는 다 조각이 난 거죠. 이렇게 조각이 난 거를 여기다 프레임을 대서 그냥 붙이는 겁니다. 이제 저것은 이제 밴딩이고, 예, 자동화는 이제 저, 저, 저쪽이 자동화입니다.
예.
요게 지금 이제 저희들 판넬 이제 요 영 점 칠 밀리미터 서스로 판넬을 해놓은 겁니다.
조립식네요.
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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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 그러니까 저희들은 좀 전에 제가 설명드렸다시피 대표님, 이게 맞지 않으면 조립이 안 됩니다.
뭐 안 맞으면 조립 안 돼.
네, 그러니까 이게, 어, 오 밀리미터가 작은 거는 조립이 됩니다. 이게 일 밀리미터씩 일 밀리미터씩 이제 보내서 조립이 되는데 오 밀리미터가 큰 것은 무조건 조립이 안 되는 거예요.
이게 지금 백오십 밀리미터인가요?
백이십오 티입니다.
백이십오입니까? 이렇게 했을 때 이게 지금 몇 도까지 보-, 일단 냉장이 됩니까?
이게 지금 백이십오 티 정도 되면 이제 이십오 도에서 삼십 도까지 봅니다. 냉동이.
그거는 완전히 여기서 보장을 하실 수 있는 온도입니까?
어, 보통 그 일반 그 경질 우레탄 폼이 이제 사십일 경도로 발포를 했을 때 그거는 뭐 규격, 규격으로 나온 포장하는 거니까.
아니, 그 왜냐면 제가 알기로는 옛날에 그 씨제이 할 때 이렇게 했는데 이게 문제가 됐어요.
이 짓거리를 안 하고 한 거 아니야, 제대로.
문제가 된 이유가, 근데 문제가 된 건 뭐냐면 품질이 이게 안 나온 거야.
어.
이게 안 나오고 이런 제품이 아닌 거였어요.
어. 그러니까 냉기가 불불, 불불 새고 그런 거 아니야.
그러니까 문제가 된 거야. 예, 그래가지고 문제가 된 거죠. 이걸 무조건 백오십을 고집하는 거야. 그래서 그래서 고집하는 거예요. 완벽하게 틀어막자 이거지.
네네.
그러니까 뭐 결국은 뭐야? 이게 백오십은 돼야 이게 지금 마이너스 삼, 삼십 도, 사, 오십 도 이게 가잖아요.
네. 지금 뭐 요거보다 더 작은 두 평짜리, 세 평짜리가 나가도 다 그게 발급이 됩니다.
아, 그러니까.
네.
피브이씨 코팅 칼라 강판입니다. 예. 코팅입니다.
아,
코, 코팅 칼라 강판입니다.
아, 이 강판 자체가 이런 걸로 한다.
네네네. 네.
난 이거 칠인 줄 알았습니다.
아, <laughs> 아닙니다.
페인트 칠이었으면 다 칠인 줄 알아.
아, 아닙니다. 아닙니다. 예. 이, 이 짝이 이제 분체 라인은 저희들이 그 쇼케이스에 생산되는 부품을 거의 이제 화이트나 블랙으로 코팅을 하는데, 네, 자체로 분체 하고 있습니다.
자체적으로 분체하시나 보죠?
하고 그래서,
몇 미터까지 됩니까? 부재, 부재 길이 몇 미터?
아, 지금 사 미터 정도까지만 합니다. 저희들 제품이 제일 긴 게 삼천칠백입니다. 그래서 사 미터까지만 턴을 할 수 있게 턴을 잡았습니다. 저희 이게 이제 그 삼 점 오 미터까지 생산할 수 있는 기구거든요. 삼 점 오 미터를 한 판에 열두 개씩 빠져나옵니다. 이제 여기, 여기 있고, 이 테이블이, 이제 워킹 테이블이 이 짝에 하나 있고, 저 짝이 뒤쪽에 하나 있고, 그래서 열두 개 한 번에 뺄 때 사십 분 숙성을 해야 되니까 사십 분에 열두 개가 나온다고 보시면 되는 거죠. 요거는 이제 십이 미터를 한 번에 다섯 개씩, 어, 생산할 수 있는 제품입니다. 이게 그때 보내드린 샘플을 이제 제작을 해놓은 겁니다. 뭐 대표님만 요구하는 게 아니라 다른 분들도 이렇게 가끔씩 샘플 좀 보내달라면 그냥 뚝 잘라서 보내기는 못하니까 이렇게 아주 제품을 하나 만들어서 이렇게 창고를 다, 다 지어놓고 나면은 여기에 발포 구멍이 있습니다. 예. 이렇게 발포 구멍이 있습니다. 예. 이걸 이제 가려주는, 예, 가려주는 화장대입니다. 이게, 이건 어차피 뭐 공정상 생길 수밖에 없는 거니까 같은 칼라로 이렇게 해서 가려주는 화장대 역할을 하는 거예요. 들어가세요. 정리를 얘들 보고 하라고 하면 돼요.
오늘 미팅은 좀 성과가 있을 것 같아요?
아, 글쎄요. 뭐 이제 살짝 이제 컨셉이 안 맞는 부분도 없지 않아 있어요. 왜냐하면은 그 뭐 이 판넬을 이렇게 옆으로 눕힌다고 그러는 그런 공법을 하는 것은 저리 단속식으로 빼기는 지금 아까 그 항만 쪽에다 뭐 한다는 것은 아마 건물 안에다 지을 수도 있어요. 그런 것은 어 뭐 저분이 얼마나 우리 물건에 대한 메리트를 느꼈는지는 모르겠지만 뭐 가격적인 측면이나 납기 이런 것만 맞으면 성사가 될 수도 있지. 그 뭐 다, 다 되면 얼마나 좋겠어요. 일말의 기대감으로 이제 미팅을 하는 겁니다. 한 세 시간, 네 시간씩 시간 뺏겨가면서.